안녕하십니까, 김대환입니다. 오늘도 질문에 대한 답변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 이기찬님이신 것 같은데 노기 업어치기 들어가는 거 강의 한번 부탁해 주셨습니다. 노기 업어치기 들어가는 타이밍 부탁드려도 될까요? 해주셨는데, 노기, 도복을 입지 않은 상황에서 업어치기 기술 유도에서 많이 하는 이런 타이밍을 좀 얘기해 달라고 하셨는데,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쓰지 마시라고 얘기합니다. 업어치기 기술은 보통 유도 기술로도 많이 생각하시지만 레슬링의 기본기이기도 합니다. 근데 도복이 없어지는 순간 레슬링에서 훨씬 더 쓰기 어려워지고요. 그리고 점수가 아닌 점수 체계가 다른 거죠. Takedown 이후에 포지션 공방이 계속되는 종합격투기 상황에서는 저는 웬만하면 기본기로 익혀두시는 건 좋아요. 되게 좋은데, 근데 이거를 MMA 종합격투기 상황에서 쓰려고 하시는 거는 저는 비추드립니다. 굉장히 비추드려요. 백 잡히고 진짜 괜히 안 좋은 상황으로 좀 삑사리 났을 때 득보다 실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비추드립니다. 업어치기 기술이 나오고 하면은 막 탄성 소리가 나올 거예요. 관중석에서는. 그만큼 드물거든요. 나오는 일이. 나오는 일이 드물다는 거는 뭘 얘기하는 걸까요? 그만큼 효용이 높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아주 좋은 기술이면 모든 선수들이 다 이기려고 따라할 텐데, 다 아주 많은 사람들이 써먹지 않는다는 거는 그만큼 어렵기도 어렵거니와 위험성도 크다는 거. 그래서 저는 좀 절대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고, 그 기본기만 배우시고 하신 다음에 실전에서는 손싸움 많이 하시고, 레슬링 손싸움 같은 거, 그레코 손싸움 많이 하시고 넘기시는 거는 일단 태클로 일단은 넘기시려고 많이 노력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물론 노기 grappling 상황에서의 태클, 레슬링 상황에서의 태클, 그리고 MMA 상황에서의 태클 다 용법이 조금씩 다르긴 해요. 근데 그거는 하지만 또 큰 틀, 기술의 큰 틀은 또 다 통하니까 상황에 맞춰서 본인 스타일에 맞춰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업어치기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진짜 이원희 교수님 이런 <laughs> 진짜 업어치기의 명수, 이런 진짜 유도의 대가, 레슬링의 대가분들이시면 하실 수 있겠죠. 그들만의 타이밍이 있으니까. 그렇지 않고 저같이 약간 일반인에서 출발하셔서 하신 분인데 노기 업어치기를 한다? 그것보다는 훨씬 더 효과적이고 좀 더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내가 좀 투자했는데 뭔가 좀 성과가 좋은 기술로 접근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그리고 샤와마님이 지금이라도 등록해서 재방 나올 때마다 돈 들어오게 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게 이제 그런 거였죠. 제가 재방송 나갈 때 저한테 돈이 안 나온다고 제가 해설할 때 해설한 거 재방에 대해서 근데 이걸 시스템을 바꿔서 돈 들어오게 하면 어떻게 되나요? 뭐 잘리겠죠. 네. <laughs> 그러니까 뭐 생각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 지금 상황에 뭐 UFC 해설로서 여러분들께서 좋아해 주시고 또 방송국에서도 방송분들께서도 좀 만족해 주시는 데 대해서 딱 여기까지 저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더 바라지 않습니다. 네, 잘리면 안 됩니다. 네. <laughs> 자, 이형주님께서 타격의 수준이 높다는 게 어떤 것인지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떤 것이 상대와 타격을 할 때 교과서적인 움직임인지 잘 와닿지가 않습니다. 내가 공격할 때는 거리를 좁혀가고 상대가 공격할 때는 거리를 늘리는 거리 조절, 아니면 공격의 기본인 체중의 이용과 허리 돌림 힘, 이 밖에 어떤 타격 원리들이 더 있을까요? 그리고 하나 더 질문이 있습니다. 턱을 당기는 건 필수적인가요? 턱을 당기면 약간 불편해지는 것 같긴 하는데 근접에서 거칠게 싸울 때는 도움이 되는 것 같고 멀리서 가볍게 움직이는 데는 좀 불편한 것 같고 그러네요 라고 해주셨네요. 턱을 당기는 것부터 말씀드리면 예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대로 굳이 턱을 이렇게 당기려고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그냥 머리, 경추, 척추의 선을 맞춰주셔서 약간 앞으로 숙여줄 때 턱을 굳이 이렇게 당긴다기보다는 내 머리를 좀 박아준다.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타격의 수준이 높다는 거는 일단은 상대방이 되게 간단히 얘기해서 상대방이 나를 맞추기 힘들고 나는 상대방을 쉽게 때릴 수 있고 그러면 타격의 수준이 되게 높은 거예요. 그거를 종합격투기에서 교과서적으로 한다는 건 확실히 풋워크 많이 움직여서 케이지를 넓은 공간들을 효율적으로 쓰면서 페이크 모션 많이 주고 그러면서 툭툭툭 하나씩 크게 와 flurry로 연타로 막 들어가는 게 아니라 툭툭툭 일단 맞춰 나가서 상대방 디펜스를 뒤흔들고 그리고 컨비네이션을 막 10단 콤보 이런 걸 한 번에 자기 욕심에 낸다기보다는 상대방의 빈 곳을 찾아서 툭툭툭 잘 찔러주고 그러다가 또 한 번 또 빠져서 상대방이 공격하는 거는 흘려내주고 그러다가 적절한 타이밍에 카운터도 딱 맞춰줬다가 상대방이 커버링 올리면 바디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바디에 신경 쓰는 것 같으면 안면으로 그러다 또 다리도 한번 차주고 그러다가 가끔씩 페이크 주고 돌려차기 같은 것도 나오고 뭐 takedown 모션도 줬다가 펀치가 나올 수도 있고 flying knee 같은 것도 큰 공격도 적재적소에 섞을 수 있고 이런 것들이 타격의 수준이 높은 거라고 할 수 있겠죠. 뭐 그러다가 상대방이 뭐 밀고 들어왔을 때는 빠져야 될 때는 쭉 빠져주기도 하고, 빠지기에는 지금 이미 약간 붙었다 싶을 때는 존 존스도 많이 합니다만 쑥 붙어버리는, 그래서 클린치로 상대방의 타격의 힘을 무마시켜버리는 이런 디펜스도 갖고 있고, 이런 게 종합적으로 갔을 때 타격의 수준이 높다고 할 수 있겠죠. 여기서 스타일들은 다 되게 다릅니다. 이스라엘 아데사냐와 알렉스 페레이라가, 션 스트릭랜드가 다 타격의 수준이 되게 높은데 스타일은 다르죠. 하지만 다 타격의 수준이 높습니다. 그 짜세 안 나오는, 뭔가 자세는 뭔가 이상한 드리키스 듀플래시 현 챔피언까지도 실제로 봤을 때는 다른 자세 예쁜 아데사냐나 휘테커나 이런 사람들의 저는 타격의 수준이 절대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수준 되게 높아요. 다만 스타일이 다를 뿐이죠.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오늘 더킨스님께서 디아즈의 경기를 보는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왜 디아즈는 맷집이 이렇게 좋을까요? 네이트 디아즈 말씀하시는 거겠죠? 다운을 당한 후에 좀비같이 일어나서 원투, 커리어 내내 TKO는 있지만 기절 KO는 한 번도 없었고, 맷집은 나이가 들수록 깎인다고 들었는데 디아즈는 왜 그런 걸까요? 디아즈의 맷집이 강한 이유, 맷집이 강한 사람의 특징. 맷집이란 개념도 상당히 좀 하나로 딱 정의하기 힘든 것 같아요. 진짜로. 왜냐면 가만히 이렇게 사람을 약간 그 파워슬랩 이벤트처럼 세워놓고 주먹으로 발차기로 막 차서 쓰러지나 안 쓰러지나 이렇게 책정을 해서 누가 맷집이 좋다 이런 게 아니라, 물론 KO를 안 당하고 이런 것들이 있지만, 기록들이 있지만 여튼 변수가 되게 많잖아요. 상대가 누구였다든지 체급이 어떻다든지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맷집이라는 부분도 저는 맷집을 강하게 하는 훈련 이런 거에 투자하는 거는 별로 저는 그렇게 좋다고 생각을 안 해요. 옛날에 목단련 이런 것도 다 많이 얘기가 있었습니다만, 목디스크 환자, 저 같은 목디스크 환자한테는 진짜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는 게 좋고, 저는 맷집이라는 부분은 분명히 또 펀치력처럼 킥의 능력처럼 파괴력처럼 타고난 부분이 당연히 있어요. 맥스 할로웨이가 맷집 훈련을 해서 그런 전설적인 턱, legendary chin이라고 불리는 그런 별명을 얻은 건 아니겠죠. 타고난 거죠. 디아즈 형제도 타고났을 거예요. 분명히 네이트 디아즈도 타고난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또 봐야 될 점 뭐가 있냐면, 첫 번째는 디아즈 형제가 맞을 때 보면 이렇게 빡 하고 맞는다기보다는 스타일 자체가 허리 같은 게 되게 좀 유연하고 계속 뭔가 좀 움직여 보려고 하는 그런 동작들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막 이렇게 거북이처럼 알리스타 오브레임이 뭐 체력 좀 빠졌을 때 이렇게 숙이는 이런 게 거의 없고, 커버링을 바싹 올리거나 올리고 싸우거나 아니면 뒤로 스웨이를 많이 하거나 리치도 길잖아요. 그렇게 계속 움직여준다는 점, 그래서 상당 부분을 흘려내려고 노력한다는 점을 우리가 중요하게 좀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또 디아즈 형제의 취미 생활이 철인 3종 경기인 건 많이 알려졌잖아요. 지쳤을 때 맞는 거하고 쌩쌩했을 때 맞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이들이 맷집이 좋은 또 하나의 간접적인 하나의 요인 중 하나는 체력이 좋기 때문이라고 저는 또 생각을 해요. 지구력 같은 부분에 우리가 뭐 훈련을 좀 해가지고 더 좋게 만들려고 노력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뭐 체력 훈련 뭐 이런 것들은 다 하니까 선수라면. 그래서 맷집을 좋게 하는 것도 좋게 하는 거지만 디아즈 형제가 그렇듯이 지구력 강화 훈련을 많이 하는 것도 뭐 내가 좀 맷집이 좋든 말든 다 떠나서 나 자신을 좀 덜 지치게 시합에서 싸움에서 만들어 놓는 게 내가 어떤 거를 맞았을 때 데미지가 좀 덜 오게 하는 방법 중 하나로 또 생각을 해보시면 저희가 격투기 훈련을 할 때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